요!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사신의 종소리 올 으뜸입니다. 이게 이제 유닉 스래셔라고 흔히들 말하죠. 변동 옵션이 두 가지인데 피해 그리고 이제 라흡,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은근히 또 한 번씩 으뜸이 또 나오기도 해요. 그래서 이백사십 피해 십오 라흡 으뜸이 나오면 가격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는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. 자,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. 자, 이런 거는 검색해, 딱 검색하면은 이런 거는 이제 가격대가 나와요. 바로. 예. 자, 한번 볼게요. 유닉 쓰레셔. 자, 바로 나오잖아요. 자, 검색 금방 했거든요. 오르뜸 사신의 종소리 만 삼천 원. 그리고, 어, 만 오천 원. 이렇게 있으니까, 어, 그냥 기본적으로 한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. 이렇게 사이로 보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이건, 이건 증대 빠지는 거네요. 오르뜸 요거 만 삼천 원. 요거는 샤이작을 한 거네요. 한 만 삼천 원 내외. 요것도 밑에 있네. 만 삼천 원. 한 만 삼천 원 정도로, 예, 그냥 보시면 된다. 약간 요런 느낌. 추가로 나눔할게요. 자, 이제 페럴 클러인데 삼 죽음 파수기에 삼 번개 파수기, 이 불의 파동이에요. 어, 참고로 이제 요거는 주파랑 범파가 왔으니까 사냥용이 좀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불의 파동이랑 번개 파수기랑 이 조합은 별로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. 그래서 사실 가격대가 페럴 클러라는 이, 어, 또 이 베이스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 가격대는 높진 않아요. 한, 한 천대, 예, 한 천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맞네요. 범파, 그림자망, 또 불의파동. 이것도 마찬가지고, 마찬, 위에 거는 또 마찬가지인 맥락이에요. 이것도 마찬가지. 이건 스킬도 빠지고요. 전부 다, 어, 세 가지, 세 가지 전부 천대 또는, 어, 천대이시고, 마지막 건 소량 또는 내수. 예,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봅시다. 어우, 오늘, 아유, 의뢰를 많이 주셨어요? <laughs> 잠깐, 뭐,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는가요? 자, 이거는 이제 레어 클러인데, 피해 증폭이 있고, 피해가 이백육십구, 그러니까 육구가 있죠. 사실 뭐 육구라는 숫자는 뭐 나쁘진 않지만, 앰플이 붙으면은 사냥의 한정성이 있어요. 그리고 다른 옵션을 또 봐야 되는데, 스킬이 좀 잘 붙긴 했어요. 하지만 이것만 보고는 그렇게 활용도가 높진 않아요. 맹독이랑 불사조일격, 죽음 파수기. 불사조일격이랑 이런 거는 전에는 그래도 뭔가 이 레어에서 좀 활용도가 있었거든요. 지금 이제 모자이크가 나와가지고 이거 완전히 이제 구닥다리 됐습니다. 레어 클러에서 이 스킬은요. 그래서 좀 애매하다. 한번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우리나라에서는 판매는 힘들고 해외는 약간 뭐 소량 정도 가능합니다. 해외는 이런 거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.
해외에는 이거 다양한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안 팔린다. 예, 제가 해외랑 우리나라 거랑 같이 집어드릴게요. 아, 제가 홈페이지 링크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바닥에, 어이구, 또 바닥에 또 많이 뿌려주셨네요. 어이구, 아이고, 너무 으뜸인데? 자, 이거는 제가 갖고 있다가, 어, 자, 나눔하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우리 또, 우리 또 만원만성. 자, 봅시다. 팩에 마음랭이네요. 자, 십 회캐 좀 잘, 이거 너무 멀티샷으로 올려, 여러분들 이거 멀티샷으로 올려주지 마세요. 잘 안 보이네요. 십 회캐 구십팔 명 중에, 어, 화염 피해가 있고 육마법의 올레지 부분 저항력이 있어요. 자, 패캐 마음링인데 사실 이제 메인이 화염 피해가 빠지고 스탯이 왔, 스탯이 오거나 아니면 마나가 온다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좀 애매하죠, 위치가. 그래서 이거는 가격대는 사실 뭐 많이 높진 않아요. 한 오 자리 한 초반, 이 한 오 자리 초반 정도 가능하고, 이건 듀얼링인데 백십구 명 중에 삼 마법에 칠 마법에 육십육만 원에 이십 화염 저항력 중감. 중감은 리치링에서 좋은 조합이 아닙니다. 그냥 뭐 없는 것보다 낫지만 사용은 약간 힘들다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것도 뭐 밑에 거는 소량 플러스 천대. 이건 네 자리, 오 자리, 네 자리. 자, 위에는 한 오 자리 정도, 아래는 네 자리까지 가능하세요. 자, 제가 아예 찝어 드립니다. 그냥 제가 그냥 찝어 드리니까 찝어 드리는 위주로 그냥 파셔도 되고요. 듀얼링 두 개. 자, 최대 피해 일에 오십이 명 중 오마업에 팔라업에 올레지 부분 저항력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메인이 지금 맥댐으로 왔는데 맥댐이 빠지고 다른 거 와야 되죠. 그래서 위에는 올레지랑 듀얼리치가 준수하기 때문에 이건 오 자리 초반까지 가능해요. 그리고 아래는 또 일 맥댐에 삼 마흡에 팔라업 마나 올레지 부분 저항력. 이것도 마나도 빠지고, 위에 거는 흡도 빠져가지고 야, 이건 오 자리까지 안 될, 안 될 것 같아요. 위는 뭐 오 자리 초반, 아래는 한 네 자리 선에서 거래 가능할 것 같아요. 어이구, 오늘 질문 주신 분들이 어, 어, 엄청 많으셨네요. 자, 그리고 봅시다. 제가 일단은 십일 거까지만 좀 봐드릴게요. 너무 많다 오늘. 힘패캐링. 힙패캐 십구 임에 저항력 두 줄에 적처치 많아 피해 감소가 있는데 사실 힘 말고는 지금 볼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소량. 예. 자, 이거는 지금 힘 말고는 수치가 빠져서 소량 정도요. 소량이면 거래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이거는 패캐 전투링 십 패캐에 백십이 명 중 이십이 매 십이 민첩성 삼십 냉기 저항력인데, 이런 거는 패캐 전투링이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냥 패캐링이라고 하고, 어, 스탯이 두 개가 붙었으니까 쌍스탯 패캐링이라고 해요. 그냥. 그래서, 어, 전투링은 아니다. 그래서 쌍스탯이랑 사실 냉기 저항력이랑 명중률만 보고 팔아야 되는데 옵션 구성이 좋은 건 아니에요. 이게 아싸리 뭐 올레지가 온다던가 그랬어야 되는데 냉기 저항력만 보고 이 세팅용으로 써야 돼가지고 가격은 높진 않아요. 한 잘 받으면 오 자리 초반. 자, 일단은 구성상 오 자리 초반 정도의 거래 가능하세요. 물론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약간 이런 거는 호불호가 좀 심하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리고 봅시다. 민댐 그랜드 참 일 베르 오퍼한테 팔아도 될까요? 삼 민댐에 사십오 피. 일 베르면 얼마죠 지금? 육백 원, 칠백 원이에요. 근데 이게 육백 원, 칠백 원의 가치를 하느냐? 넘습니다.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, 자, 민댐 피참 으뜸 수치가 삼 민댐에 사십오가 으뜸이에요. 무슨 얘기냐? 으뜸이란 얘기예요. 요것도 어, 사용하는 거는 민댐마가 쓰거든요. 민댐을 극대화해가지고 거의 뭐 몹을 그냥 쓸다시피 녹이다시피 하는 세팅으로 하는 건데, 가격대가 한 오천 원에서 비쌀 때는 만 원까지도 갔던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오천 원으로 잡는다 치면은 얼마예요? 육, 이게 칠백 원이라 쳐도 배럴은 칠, 팔에 오십육, 팔, 칠에서 팔 베르. 어, 이건 으뜸으로, 어, 최하 오 베르에서 한 팔 베르, 잠깐 십 베르까지도 갈 수 있겠는데, 그럼 십 베르 사이에 거래, 거래가가, 어, 적당해 보입니다. 어, 정확한 건 인터넷 매물 한번 시세 보시는 게 좋아요. 네, 요거는 오 베르에서 십 베르는 가는 겁니다. 요런 거는요. 자, 제가 디테일하게 지금 찝어드립니다. 아예 이런 건 이제 왜냐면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. 자, 여기도 어이구 오늘 어, 스탠에도 많이 올려주셨네. 잠깐만, 스탠 거도 오늘 거까지 한번 봐드릴게요. 크레바미올 함성이의 중감이죠. 함성은 쓸 수 있는 게 유일하게 삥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거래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자, 아마존 스킬의 이십 회 광패죠. 근데 민첩성 삼이랑 민댐밖에 없어요. 그래서 거래가가 높진 않겠죠. 그래서 함성 아뮬은 함성 아뮬은 삥 말고는 거래가 안 돼서 환. 옆에 건 한 네 자리 한 초반, 예, 초반 정도 가능하세요.
자, 자, 그리고 또 봅시다. 아이고, 어, 질문을 또 많이 주셨었네요. 크레바밀들 시세 또 두 번째, 암살자의 스킬의 십 회캐, 민첩성이랑 마흡이랑 저항력이 한 줄이 왔는데 십 회캐는 가성이에요. 가성비이기 때문에 다른 옵션이 좋아야 되거든요. 근데 구성비 지금 좋지 않죠. 뭐 민첩성은 높게 붙었는데 마흡이랑 이 구성비가 상당히 안 좋아요. 이건 거래가 개인적으로는 안 됩니다. 그래도 막 소량이나 한번 팔아보시고, 화미의 십 회캐에 십오 레지 민첩성 만화가 있는데 이것도 부분 스킬이에요. 부분 스킬은 무조건 광패가 와야 돼요. 둘 다 거래는 좀 안 됩니다. 둘 다 거래는 힘들어 보이네요. 예, 그냥 이거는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. 예, 스텐이니까. 스텐은 보는 눈이 더 높아요. 그래서 과감하게 좀 조금 수준을 높여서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요거는 자, <clears throat> 레어장인데 무수리의 이십 공속에 십오 민첩성의 화염정력 십. 무술장이죠. 자, 그런데 이게 레더였으면 거래는 돼요. 근데 지금 스텐이란 말이에요. 모자이크가 안 만들어지죠. 그래서 즉 지금 활용이 안 돼요. 수치도 낮고. 그래서 지금은 거래는 안 된다. 나중에 통합되면은 또 매물들이 쏟아져 오기 때문에 그때 되면 약간 소량. 요거는 삼십 달러에 번개 화염 정력 두 개 삥이 있는데 요거는 삥 부츠로 들어가야겠죠. 근데 삥이 수치가 너무 낮아요. 그래서 거래는 안 된다. 둘 다 지금 거래는 안 됩니다. 둘 다 현재는 거래는 안 됩니다. 예. 왜냐면 좀 희망을 주는 것보다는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바바 삼, 피 삼 소 스킬 뚜껑? 아, 삼 소켓은, 아, 못 써요, 그냥. 예. 어, 매직 삼 솥은 그냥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환요. 예, 매직 삼 솥은 그냥 버리세요. 예. 아직까지는 활용도가 있는 게 없습니다. 매직 삼 솥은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고급 모노 근데 십오 방상의 사 소켓. 자, 이거는 거래됩니다. 어, 거래됩니다. 한 네 자리, 한 초반 정도요. 자, 그리고 또 우리, 자, 보자. 이분까지만 봐드리고 제가 또 다른 거는 다음날 또 봐드릴게요. 최소 피해 육에 명중률 삼십에 번개정력 삼십. 자, 이거는 거래가 안 되겠죠. 어, 거래가 어렵습니다. 일단은 저항력이 왔는 건, 어, Step Aside. 자, 누구지? 자, 바로 지적 한번 해볼게요. 베르, 말, 베르, 이스트. 야, 조졌다. 끝났다. 오십오 락각. 야.